안녕하세요. 연경의 미녀즈입니다.
예.
제가 오늘은
내가 오늘은 이거
조에 언니하고 교환한 후기를 올려볼 건데요. 일단은 두께샷을 보여주기 전에 일단 정리 좀 하고 올게요. 일단은 두께샷이에요. 좀 두껍죠? 한 이 정도 되고, 이거 재보니까 30cm 정도나 되는 것 같아요.
이거 누구 거야? 엄마 거. 언니 거야?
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먼저 소개해볼게요.
언니 거야?
일단 우르르샷.
언니 거야? 언니 거야? 내 거야? 언니 거야? 언니 거야?
나는 미니를 좋아하는 언니, 미니를 좋아하는 연경, 미니어처.
언니 거야? 언니 거야? 내 거야?
제가 한 대 미리 꺼내놨어요.
언니 거야?
이런 건데요.
언니 거야?
이건 케이크 상자 같아요.
언니 거야? 언니 거야?
이거 안 들어가서.
언니 거야?
네, 미니를 좋아하는. <laughs> 다음은 음식이네요.
꼬마.
쪼니쪼니하고 사탕하고 아이스, 이건 제가 먹었어요.
먹을 꼬리가
사탕 2개하고 마이스 제가 먹었고요.
먹어.
<laughs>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.
서명
다음은 이건데
영
이거 설명서네요. 얼음 토핑, 소시지, 미니어처 의자 만들기, 아이스크림.
먹어 먹어 먹어.
여기 하나 더 있네. 이거 뚜레쥬르 거네요. 뚜레쥬르. 하나하나 소개해볼게요. 일단은 이거는 아이스크림이고요. 토핑이네요. 여기 있다. 이렇게 생긴 거고요. 읽어보세요.
응.
네, 일단은
아빠 갈 거야. 너 집에 있어.
안 돼. 같이 가자.
너 피곤하다며 자.
아, 싫어.
아이스크림 토핑이었고요.
난 안 졸려.
너
아니야, 나 안 졸려.
네, 미니어처 의자 만들기 조립식이네요.
안 졸리거든요.
하나밖에 없나 봐요.
안 졸려.
우와, 이런
나도 안.
졸려 지금 눈이 감겨.
거예요.
아니야.
신기하네요.
안 졸려.
빨리 자. 뭐.
안 졸려.
소시지 토핑 만드는 법이고요.
안 졸려.
어.
안 졸려.
이거는 약간 좀 쉬워 보였는데?
형 간다.
아, 어려워 보여요.
꼬마 봉지다.
너무 작아서 읽기 너무 힘드네요. 이렇게 완전 귀요미네요. 여러분이 읽어보세요. 그냥.
그거 칼 진짜 자를 수 있어?
천사점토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응.
해봐.
해봐.
다 읽으셨나요?
아니네.
완전 좀 쉽죠?
아까는 내가
여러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.
근데
와, 언니 진짜 완전 도움이 돼요.
자꾸만 아파.
완전. 네, 마지막으로 얼음 세팅이고요. 네, 이거는 예시 자료네요. 좀 작죠?
그래서
좀 큰데 한 4개 합쳐놓은 거?
뽀글뽀글 손가락 모양.
네, 읽어보세요.
손가락 반 내가 안 먹었어. 손가락 반 내가 안 먹었다. 그냥 이렇게 된 거야.
다 읽으셨나요?
진짜, 진짜 쉽다.
하나 있고
아이클레이다.
아이클레이 아니야.
하나는 클레이고요.
아니, 이거 뭐야?
뭐야, 하지마.
뭐?
그다음에 이거는 이건데요. 아, 됐다. 다 점토인 것 같아요, 이거는. 이게 천점인가요? 천점은 아닌 것 같고.
아이.
천점은 아닌 것 같은데? 아닌데? 이 천점인가? 날려보면 되겠죠? 근데 느낌이 천점 같기도 하고. 이거 천점 맞아. <gasps> 천점이야.
언니가 필요했던 것.
언니 완전 필요했는데? 와, 이거 진짜 한 통 가득 채워줘줬어요.
좋겠다.
천점. 완전.
콩쿠르레이션.
완전 대박.
콩쿠르레이션.
고무 차력이네요.
진짜로 이거 잘라본다.
이거 한 통 다 준 것 같아요.
예.
이거는 별로 필요가 없어서 동생한테 그냥 줄게요.
뭐 자고 났다.
콩쿠르레이션. 콩쿠르레이션.
이게 근데 적지 않아요. 이 통이 좀 크거든요.
자고 났대.
뭐가 필요 없어?
아빠는 자고 났어.
고무 차력 가질래?
어?
가질래?
어.
가주라고.
말 안 들어서 자고 났어.
어? 가라고.
응.
이렇게 있고요. 첫 번째 봉지는 소개가 끝났고요. 이제 두 번째 봉지 대망의 두 번째 봉지. 제가 미리 봤는데 두 번째 봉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건데요. 근데 별로 없어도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은 우르르. 저는 DIY 푸딩. 이거 뭐지? 설명서인가? 설명서네요.
냉장고에 먹는다. <laughs> 그냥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번에 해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요. 요건 뭐지? 그냥 <laughs> 선물이래요. 이거는 젤리인데 그냥 먹도록 할게요. 이거 완전 비싼 젤리인데 제 생각에는요. 엄마가 계속 먹고 있어요. 일단은 DIY 푸딩. 이거 여기서 빠졌나봐. 이거고요. 여기 진짜 제가 필요한 것만 좀 있어요. 원래 새 거였는데 제가 뜯었고요. 궁금해서. 죄송합니다. 제가 진짜 필요했던 거예요. 근데 언니가 줬어요. 완전 thank you thank you. 이거는 제가 달려 했는데 찌개용 그릇이네요.
응, 할아버지가 왜 저리로 가지? 그치?
일반 그릇하고 두 개 있더라고요. 유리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선물. 이거 있는데 나. 그래도 잃어버렸으니까. 그리고 벌써 생각보다 끝나가네요. 그리고 이거 인형이네요. 인형.
뚝.
앵그리버드야?
그러네,
하나 있고,
앵그리버드야, 진짜로? 나 진짜.
다음에 싫어. 이거는 빼빼로 DIY예요. 저 DIY 한 개 줬는데. 이건 얼만큼 있는지 보기 위해 내려봅시다. 얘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나도 잘 있는데.
와, 좀 이렇게 좀 부풀어졌어요. 좀 많이 졌네요. 근데 아까 보니까 나무 막대는 진짜 조금밖에 없더라고요. 빼빼로 과자네요. 이건 조금밖에 없는데 봐봐요. 이게 7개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. 이게 쉽게 부러지네요. 아, 이거 뭔지 알았다. 이거 그거예요. 나무. 그 우주락 같은 그런 나무. <coughs> <coughs> 네, 그런 거고요. 그리고 빼빼로 가루. 보통 거의 다 빼빼로 가루를 주더라고요. 안 해도 되는데 이건 생모래 같아요. <gasps> 완전 많이 넣었다. 와, 대박. 이거는 만드는 법. 좀 쉽죠? 빼빼로는 좀 쉬운 것 같아요. 두 번째 봉지까지 담았고요. 남은 거는 이제 종이컵하고 편지인데요. 읽어볼게요. 저 혼자 보라 했으니까. 이것도 들어있네요. 미니어처 주걱 같은 거. 내가 이게 여기 보시면요. 여기만 보여드릴게요. 이게 남은 소스 내가 처음이라서 그래. 이게 소소한 건가요? 많은데. 미니어처 주걱 같은 건 덤이래요. 와, 진짜, 진짜 언니 thank you thank you 하네요. Thank you thank you. 됐고요. 어머, 종이컵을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그 푸딩 있잖아요. 그거가 있어서 준 것 같아요.
아니요, 없어요.
이렇게 해서 끝났고요.
안 돼.
소개는 저는 먹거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